역사 속에 사라졌던 페트라를 그는 발견한 것입니다. 페트라 시내는 바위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요. 우측 바위 절벽은 전체가 깎아 만든 무덤군입니다. 페트라에서 가장 오래된 또 다른 건축물은 나바테아인의 선왕들이 묻힌 곳으로 추정되는 왕가의 무덤군입니다. 역시 알카지네처럼 바위산을 그대로 깎아서 만든 건축물인데요. 발굴된 팔백여 개의 유적 중 대부분이 신전과 무덤들입니다. 때문에 페트라는 죽은 자의 도시라 불리기도 합니다. 기원전 이 세기만 해도 나바테아인은 화려한 건축물은 만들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교육을 통해 부유해지고 여러 문화를 접하면서 점차 독특하고 화려한 건축물들을 만들어냅니다. 여기 또 다른 건축물이 있습니다. 붉은 사암으로 이루어진 서민들의 무덤인데요. 암석의 성분으로 인해 오묘한 색상을 냅니다. 하지만 귀족들의 무덤에 비해 그 구조는 지극히 소박하고 단조로운데요. 바위를 깎아 칸을 만들어 시신을 안치했습니다. 나바테아인들이 기발함이 빚어낸 또 다른 건축물인 반원형 극장입니다. 왕족들의 무덤 옆으로 마련된 이 건축물 역시 바위를 그대로 깎아 만든 것인데요. 당시의 놀라운 건축술을 엿볼 수 있습니다. 엄청난 큰 바위를 파서 만든 극장인데요. 자, 이 층으로 가는, 이 층 관중석으로 가는 입구고요. 여기가 일 층 관중석으로 가는 것입니다. 자, 그 들어가 보면은요, 놀랍게도 관중석도 돌로 만들었습니다. 물론 돌을 깎아서 만든 거죠. 한번 보십시오. 로마가 이 땅을 점령했을 당시 지어졌다고 하는 이곳은 삼십삼 층의 계단에 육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거대한 규모입니다. 당시 종교의식과 다양한 회의 장소로 사용됐다고 하는데요. 바위산을 비스듬히 깎고 하나하나 조각하듯이 관중석을 만들었습니다. 극장에서 대리석과 화강암이 발견되었는데요. 이는 멀리 이집트에서 수입해온 것입니다.